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앞에서 약수와 배수 문장제 문제 두 문제 풀어봤어요. 오늘도 약수와 배수 문제 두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약수와 배수는 문제도 많이 나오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꾸준히 이어서 나오는 문제예요. 어, 문제가 거의 비슷하게 조금 변주돼서도 고등학교에서도 출제가 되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꼼꼼하게 문제 읽는 습관 잊지 마시고 꼭 따라와 주세요. 문제 삼 번입니다. 어떤 수로 오십구를 나누면 나머지가 삼이고 칠십육을 나누면 나머지가 사입니다. 어떤 수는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구하는 게 뭐죠? 바로 어떤 수가 구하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는 어떤 수로 오십구를 나누면 나머지가 삼이다. 이걸 식으로 쓰면 오십구를 어떤 수로 나누니까 몫은 모르겠는데 나머지가 삼이래 수 있어요. 두 번째 힌트는 칠십육을 나누면 나머지가 사라고 한 거예요. 그럼 이번에도 똑같이 쓰면 칠십육을 어떤 수로 나누면 몫은 모르겠는데 나머지가 사구나 라고 했어요. 좀 도식화 시킬게요. 하나씩 살펴봅시다. 힌트 첫 번째 걸 보면 오십구를 어떤 수로 나누니까 몫은 모르겠는데 나머지가 삼이야. 나머지가 삼이 남았다라는 건 어, 오십구에서 삼이 없었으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오십구에서 삼이 없으면 나누어 떨어진다. 한마디로 오십구 빼기 삼, 오십육은 이 어떤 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오십육 나누기 어떤 수는 나누어 떨어질 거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칠십육 나누기 네모는 몫은 모르겠는데 나머지는 사야. 이 이야기도 마찬가지겠죠? 칠십육에서 사가 없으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이야기겠죠. 칠십육에서 사가 없어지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니까 칠십육 빼기 사 하면 칠십이죠. 이 칠십이라는 수는 어떤 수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보니까 이 어떤 수는 뭔지 모르겠는데 오십육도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 칠십육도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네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그게 바로 뭐였죠? 약수였어요. 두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해야 되니까 오십육과 칠십이의 공약수를 구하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공약수에서 한 가지 아는 게 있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두 수의 공약수입니다. 자, 따라서 공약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쉬워요. 최대 공약수 구할 수 있죠? 이번에는 쪼개서 한번 구해볼게요. 오십육은 여러 수의 곱으로 구해보는 거죠. 칠, 팔에 오십육이고 팔은 이, 사, 팔, 이, 이 이렇게 쪼개지겠네요. 그러면 오십육은 작은 수부터 써주는 게 좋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칠이 됩니다. 칠십이도 한번 쪼개볼게요. 칠십이는 팔, 구, 칠십이죠. 그런데 팔은 아까 나눠봤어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였고 구도 이제 쪼갤 수 있죠. 구는 삼, 삼은 구예요. 이제 더 이상 쪼갤 수 없죠. 그러니까 그대로 써주면 칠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 삼 곱하기 삼이 되겠네요. 이 중에서 최대 공약수는 공통으로 들어가는 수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인 팔이 되겠네요. 근데 우리는 공약수를 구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팔의 약수를 구해봐야 합니다. 팔의 약수는 구하면 뭐가 될까요? 일, 팔, 이, 사, 팔. 더 이상 없지요. 그러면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데 정답은 얼마가 될까요? 정답은 팔이 될 거예요.
왜요? 왜 일, 이, 사는 안 될까요? 그 이유는 나머지가 삼이고 나머지가 사이어야 하므로 나머지를 보니까 보다는 큰 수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팔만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팔을 구했습니다. 자, 문제를 차분히 읽고 정리하는 거 매우 중요해요. 자, 이번에는 문제 사 번 풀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로 삼십육 미터, 세로 사십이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딸기밭이 있습니다. 딸기밭 가장자리를 따라 일정한 간격으로 말뚝을 설치해 울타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네 모퉁이에는 반드시 말뚝을 설치해야 하고 말뚝을 가장 적게 사용할 때 울타리를 설치할 때 필요한 말뚝의 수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문제 잘 읽기, 그림 그리기, 풀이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는 건 뭘까요? 말뚝을 가장 적게 사용할 때 필요한 말뚝수, 이게 바로 구하는 게 되겠네요. 수학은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힌트니까 놓치면 안 됩니다. 힌트 첫 번째는 가로가 삼십육 미터, 세로가 사십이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딸기밭이 있다. 힌트 두 번째는 가장자리를 따라 일정한 간격으로 말뚝을 설치하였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나와 있어요. 반드시 내 모퉁이에는 있어야 한대요. 이 부분은 이렇게만 보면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가로가 삼십육 미터, 세로가 사십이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딸기밭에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말뚝을 설치한대요. 여기다 설치하고 간격을 맞춰서 이쪽하고 일정한 간격이니까 여기하고 여기도 맞겠죠? 일정한 간격으로 말뚝을 설치를 한대요. 아, 여기서 중요한 게 나왔네요. 일정한 간격이라는 걸 알게 됐죠. 한마디로 일정한 수로 나누어야 한다라는 게 됐네요. 아, 삼십육과 사십이를 일정하게 나누는 수, 그게 바로 뭐였죠? 맞아요. 공약수를 구해야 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한 가지 더, 말뚝을 가장 적게 사용하라고 했어요. 말뚝을 적게 사용하려면 이 간격은 어때야 될까요? 가 작을수록 간격의 크기는 어때야 돼요? 점점 커져야 합니다. 아, 공약수가 바로 간격인데 간격의 크기가 커야 돼. 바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십육과 사십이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게요. 어, 육으로 되겠네요. 육, 육에 삼십육, 육, 칠에 사십이. 아, 더 이상 되는 게 없죠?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육이에요. 그러면 이 최대 공약수는 바로 뭐죠? 이게 바로 간격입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간격의 크기가 아니라 말뚝의 수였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말뚝을 생각해 봅시다. 삼십육을 육으로 나누니까 여섯 개의 간격이 나오겠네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간격이 나오는데 간격은 여섯 개인데 말뚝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됩니다. 왜냐? 이 맨 끝에도 하나 설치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뚝의 수는 간격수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가로를 생각해보면 가로는 여섯 개가 나오고 거기에다가 일이니까 육 더하기 일이고 가로는 아래 위가 있죠. 그래서 곱하기 이에서 열네 개가 필요하겠네요. 세로 같은 경우에는 간격이 육 미터이므로 간격의 수는 일곱 개가 되겠지요. 말뚝수는 더하기 일 곱하기 이에서 팔이 십육이 되겠네요. 맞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더하면 이쪽에도 말뚝이 같은 곳에 말뚝이 두 개가 들어가네요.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총 네 개를 빼줘야 합니다. 십사 더하기 십육 빼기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십육. 말뚝의 수는 이십육 개가 됩니다. 이 문제 굉장히 까탈스러운데요. 어, 중학교에 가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번에 한번 확실히 이해하고 나면 중학교에서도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지켜야 되는 거, 최, 제일 작다, 제일 크다 이런 것만 생각하고 무조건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문제를 꼼꼼히 파악해서 문제 푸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약수와 배수 문제풀이 오, 육 번으로 오겠습니다. 문제는요, 수읽샘 자료창고에 있으니까 다운받고요. 음, 자료창고에 있는 문제 먼저 풀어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이었습니다. 안녕.